여배우가 사십 대가 되면 아무래도 젊고 아름다운 후배 여배우들에게 자리를 물려주는 경우가 많았죠. 하지만 요즘은 굉장히 달라졌습니다. 세월이 무색할 만큼 변함없는 외모에 철저한 자기관리로 이십 대 부럽지 않은 매력을 자랑하고 있는데요. 사십 대 여배우의 방부제 미모, 그 비결을 살펴봤습니다. 함께 하시죠. 이십 대 못지않게 아름다운 사십 대 최고의 여배우는 누구입니까? 라는 질문에 여러분의 답은 과연 무엇인가요? 이 쟁쟁한 아름다운 사십 대 여배우들을 제치고 당당히 일 위에 오른 인물, 바로 배우 김성령. 천구백팔십팔 년 제삼십이 회 미스코리아 진 출신으로 입증된 미인임은 물론 특유의 세련미와 분위기로 사십 대 여성의 롤모델로 등극했는데요. 천구백육십칠 년생, 올해 나이 마흔일곱. 정말이지 나이가 믿기지 않는 훌륭한 몸매와 피부를 자랑하는 김성령.
사실 개인적으로는 최고의 몸매는 이렇게 많이 좀 이슈가 되고 있는 김성령 씨가 예, 또 나이 못지않게 이십 대보다 더 훌륭한 몸매를 또 유지하시는 것 같아서.
연예인 전문 유명 트레이너 역시 사십 대 최고의 여배우로 김성령을 꼽았는데요.
몸 관리를 전체적으로 뭐 몸매도 그렇고 뭐 피부도 그렇고 너무 항상 이렇게 좋으셔가지고 저는 언니랑 제가 나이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는 거를 실감을 못했었어요. 저도 이렇게 관리를 잘하는 여자 배우가 돼야겠구나 항상 언니를 보면 생각했던 것 같아요.
우리 이제 추적자 이후에 많은 모임을 가져서 일상적인 모습도 알면서.
일상적인 모습도 되게 아름다우세요. <laughs> 미스코리아.
<laughs> 아, 힘들어.
이렇듯 내로라하는 몸매를 자랑하는 이십 대 고준희마저 우러러보게끔 하는 사십 대 김성령의 위력. 과연 비결은 뭘까요?
그 너무 많이 물어보시는데, 어, 돈을 주시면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laughs> 이제는, 이제는 돈 받고 가르쳐 드리려고요. <laughs>
몸매는 물론이요, 패션, 메이크업, 헤어 등 스타일링도 큰 화제를 모으며 럭셔리 차도녀의 이미지와 함께 여성 채널 진행을 맡는가 하면 드라마마다 특유의 패션 센스로 완판녀로 등극했습니다. 최근 백상예술대상 시상식에서 역시 블랙드레스의 우아한 자태로 나이를 잊은 아름다움을 마음껏 과시하며 플래시 세례를 받았는데요. 튜브탑 드레스로 드러난 빛나는 어깨라인과 자칫 밋밋할지도 모를 블랙 드레스에 매치한 화려한 목걸이는 그녀의 우월한 패션 센스를 드러내기에 충분해 보였습니다. 이렇듯 김성령을 비롯한 최근 사십 대 여배우들의 활발한 활동에 연예계가 들썩이고 있는데요. 베니스의 여인 조민수부터 직장의 신 미스김 캐릭터로 화제가 된 김혜수, 그리고 오연수, 김남주, 김희애 등 사십 대 여배우들의 활동 영역 또한 많은 부분 늘었습니다.
관리가 상당히 중요한 시기가 됐습니다. 나이를 먹었어도 자신의 이미지를 손상시키지 않을 만큼의 관리들이 들어가 주지 않으면 아, 역시 늙었구나라든가 어, 상당히 여러 가지 어, 배우들의 외모에 대한 대중들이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거든요.
이번 이천십삼 백상예술대상 시상식에서 역시 유독 이들의 자태가 빛을 발했는데요. 김희애는 튜브탑의 머메이드 라인의 블랙 레이스 드레스로 나이를 잊은 매력적인 룩을 완성했습니다. 전체적으로 슬림한 핏에 무릎 아래에서 플레어로 퍼지는 디자인의 드레스를 선택, 여성스러움을 강조했고, 조민수는 의외의 절개가 들어간 드레스를 입고 복부에 구멍이 뻥 뚫려 있음은 물론 뒤태 허리라인이 고스란히 노출된 드레스로 어깨라인의 화려한 러플 장식과 반전되며 섹시한 듯 우아한 분위기를 자아냈습니다.
저는 참 변함이 없고 어쩌면 십오 년 전하고 지금하고 똑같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니, 지금이 더 낫나? <laughs> 죄송합니다.
최근 영화 몽타주에서 열연한 엄정화 역시 세월에도 변치 않는 미모로 주목받고 있는 사십 대 여배우 중 하나.
지지를 참 해야 돼요.
최근 시크한 미디움 길이의 가슴 부분에 슬릿이 들어간 원피스로 가슴 라인을 드러내 섹시 퀸다운 면모를 엿보여 주목을 받기도 했죠. 이렇듯 무엇보다 아름다운 사십 대 여배우들은 철저한 자기관리로 우월한 몸매와 미모를 가꾸며 유지하고 있는데요. 연예인 전문 유명 트레이너를 통해 그 비법에 대해서 몇 가지 운동법을 알아봤습니다.
네, 이 운동은 쉽게 살이 처지는 옆구리와 그리고 엉덩이 뒤쪽, 그쪽까지 허리 주변까지 몸통 주변에 탄력을 줄 수 있는 운동 동작인데요. 어, 이 동작을 한 이십 회 정도를 어, 연속으로 한 세트를 하고 한 이십 초 정도 쉬었다가 또 한 세트를 하면서 삼 세트를 반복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호흡은 다리를 올리는 동작에 후, 후, 후 내쉬면 되겠습니다. 어, 이번 동작은 이 복부와 힙을 더 탄력 있게 만들 수 있는, 동시에 할 수 있는 운동 동작인데요. 어, 짐볼이 있을 땐 짐볼을 활용하시고 짐볼이 없을 땐 침대나 소파 약간 푹신한 부분에다가 살짝 상체를 이렇게 걸쳐서 하시는 동작으로 응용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천천히 팔을 들어 올리면서 엉덩이를 내려놓고 팔을 앞으로 뻗으면서 엉덩이를 들어 올려주고, 그래서 호흡은 천천히 마셨다가 후 내쉬어주고.
그런가 하면 최강 동안녀로 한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해 큰 화제를 모은 김송하 씨를 직접 만나봤는데요. 올해 나이 마흔셋으로 일곱 살 딸아이를 둔 김송하 씨는 이십삼 인치의 허리를 자랑하는 명품 몸매를 자랑하며 셀프 동안 비법 책을 출간해 이목을 끌기도 했습니다.
저는 일을 할 때나 그냥 제가 또 주부다 보니까 집안에서 이제 살림을 할 때나 좀 움직임을 많, 움직임이 많은 편이고요. 그리고 조금 그 자세를 평상시에 좀 꼿꼿하게 이렇게 다니는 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뭐 좀 불편하더라도 힐 같은 걸 많이 신는 편이고요. 그러니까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그러는데 이렇게 보통 이제 나이에 한 살 한 살 올라갈 때마다 자기 나이들을 굉장히 많이 의식하고 거기에 맞는 옷차림을 하려고 많이들 그러시는 것 같은데, 저는 그냥 이십 대에 입던 옷 스타일 그냥 그대로 입고 그냥 마인드도 크게 많이 안 바뀌는 것 같아요.
이십 대도 울고 갈 여전한 동안 미모와 함께 늘씬한 몸매를 유지하는 비법이라는 젊은 마인드. 그렇지만 구체적인 노하우 하나쯤은 빠뜨릴 수 없겠죠.
팔, 어깨, 그러니까 군살이 많이 찌면서 빼기 어려운 부위가 팔이랑 어깨인데요. 그 부위를 이제 서서 그냥 음, 손쉽게 할 수 있는 운동을 알려드릴게요. 팔 앞으로 나란히 한 상태에서 최대한 옆으로 일자가 되게 쭉 뻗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그때 가슴은 최대한 내밀어 주시고, 그러니까 팔 안쪽이 당길 때까지 최대한 이렇게 뒤로 젖혀주시면 돼요.
이렇듯 세월이 무심하다는 말이 무색할 사십 대 여배우들의 활약은 여성들에겐 적지 않은 자극을, 남성들에겐 즐거운 감탄을 안겨주곤 하는데요.
이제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한, 예, 이런 시대가 되다 보니까 역시 그만큼 관리하고 유지한 그런 배우들에 대한 부러움이 아닐까. 그래서 사십, 같은 사십 대들에게는 어떻게 보면 도전이 되고 이십 대들에게는 롤모델이 되는.
불변의 아름다움으로 여전한 스포트라이트와 사랑을 받고 있는 멋진 사십 대 여배우들의 앞으로의 활약 역시 응원하겠습니다.